학습지를 대신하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준 오 급을 시작하는 첫날인데요. 일 단원 일 회 수업입니다. 급수는 한국어문회 기준이고요. 오 급보다 준 오 급이 더 먼저예요. 이제부터 글자를 설명할 텐데 글자는 되도록이면 자원풀이에 충실하지만 자원풀이가 너무 현재에 맞지 않아서 어려운 경우는 외우기 쉬운 방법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갑, 가자이고요. 가격이 많이 올랐다. 또 정가로 판다 할 때 가격이라는 뜻입니다. 왼쪽은 사람인 부수고 오른쪽은 장사고자인데 장사고자는 잘 쓰는 단어가 아니라서 발음으로 온 거라고 이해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 조개패를 기준으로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조개패는 우리가 앞에서 중요부수로 많이 배웠는데 조개는 돈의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람이 뭔가를 사고 팔면서 돈을 치른다, 가격을 치른다 할 때 갑, 가짜다 이렇게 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갑, 가. 사람인 옆에 덮으라 밑에 조개패가 와서 갑, 가. 다음 글자는 손객자입니다. 여기서 손이라는 건 손님이란 뜻이죠. 그래서 관객, 방문객, 객지 이럴 때 쓰는 단어이고요. 손님 객자는 위에는 진면부수이고 아래는 각각각 글자이죠. 각각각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는데 뭐랑 구별해야 될까요? 이름명이랑 구별해야 되죠. 이름명은 저녁석 밑에 입구가 와서 이름명인데 어, 각각각을 쓸 때 이름명하고 혼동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각각각을 쓸 때는 이렇게 저녁석이 아니라 이 획이 길게 뻗어나옵니다. 진면 밑에 각각각이 발음으로 와서 손객자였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손, 객. 진면 밑에 각각각이 와서 손, 객. 다음 글자는 격식 격자입니다. 격식 격자는 합격하다 할 때도 쓰고 성격 이럴 때도 쓰는 글자입니다. 격식 격자를 보면 왼쪽은 나무목 부수고 오른쪽은 각각각, 조금 아까 배운 각각각이죠. 각각각이 발음으로 왔습니다. 이 격식 격자가 왜 나무의 각각각인가 생각해보면 나무는 어떤 방해 요소가 없으면 참 격식에 맞게 균형 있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격식에 맞게 잘 자라는 나무를 연상하면 외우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격식, 격. 나무목 옆에 각각각이 와서 격식, 격.
다음 글자는 볼견자입니다. 보다라는 뜻이어서 발견하다, 또 견학가다, 견문을 넓히다 이럴 때 쓰는 글자이고요. 볼견자는 앞에서 우리가 부수에서 아주 중요하게 많이 배웠던 글자죠. 그래서 부수이기도 하고 글자이기도 해서 위아래로 나뉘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별해 보면 위에는 눈목이죠. 그리고 밑에는 사람 다리를 뜻하는 어진 사람인 발입니다. 그래서 걸어다니면서 본다 이렇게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볼견자는 부수에서 많이 배웠는데 보다라는 뜻이 있고 이거하고 비슷하게 헷갈리는 조개패가 있는데 돈의 뜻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머리혈 부수가 있습니다. 머리혈, 우두머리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쓸 때 아주 주의해야 돼서 많이 강조하는 글자인데요. 볼견자는 눈목 밑에 어진 사람인 발이 와야 되고 조개패는 밑에 것이 양쪽이 똑같아야 되고 머리혈은 위에 이렇게 쓰고 밑에가 조개패입니다. 이 세 개를 쓸 때 꼭 구별해서 잘 써야 돼요. 다음 글자는 결단할 결자인데요. 결단하라는 말을 요새 잘 안 쓰죠. 그거는 결심하다, 결정하다 또는 그렇게 하기로 하다, 결판을 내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왼쪽은 물수부수이고 오른쪽은 터놓을 쾌 또는 깍지결 이렇게 잘 안 쓰는 단어거든요. 근데 어쨌든 결이라는 발음 파트로 왔습니다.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결단할 결, 물수 옆에 깍지 결자가 와서 결단할 결. 다음 글자는 맺을 결자인데요. 앞에 나온 결단할 결자와 이 맺을 결자가 쓰임에서 굉장히 헷갈려요. 애들마다 무슨 결자 써요? 굉장히 많이 물어보거든요. 뭔가 끝내다라는 뜻에서 의미가 비슷하기 때문에 글자 쓸 때 무슨 결자, 맺을 결자 쓰는지 결단할 결자를 쓰는지 단어를 쓰면서 익혀야 됩니다. 맺을 결자는 뭔가 끝냈다, 완성했다 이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결과, 결론 이럴 때 쓰는 글자입니다. 맺을 결자는 오른쪽은 실사, 그러니까 실로 마지막 매듭을 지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오른쪽은 길할 길자입니다. 이 길할 길자가 발음으로 왔어요. 그래서 맺을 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맺을 결. 실사 옆에 길할 길자가 발음으로 와서 맺을 결, 뭔가 마무리를 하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다음 글자는 공경경자거든요. 공경한다라는 건 존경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경로석 할 때도 쓰고 존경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공경경자는 왼쪽은 진실로 구자가 오고 오른쪽은 칠복부수가 오는데 이 칠복부수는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팔 급 때부터 얘기해온 글자예요. 뜻은 가르치다, 바르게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칠복이 나왔던 글자들을 한번 보면 팔 급에서 배웠던 가르칠 교회도 오른쪽에 들어가고 샘수 할 때도 오른쪽에 들어가죠. 공경경자는 암기하기 좋게 왼쪽 부분이 똑같으니까 잘 가르쳐준 사람을 공경한다. 나에게 무언가를 잘 정성껏 가르쳐준, 진실로 가르쳐준 사람을 공경한다. 이렇게 외우면 외울, 외우기 좋겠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공경, 경. 왼쪽은 진실로 구자가 오고 오른쪽은 칠복이 오고 공경, 경. 오늘의 마지막 글자는 고할 고자입니다. 이 고하다는 거는 알리다, 보고하다 이런 뜻이고요. 쓰이는 단어는 보고서, 또 뭐 공고가 나붙었다, 친구에게 고백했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이 고할 고자는 위쪽은 소우부수이고요. 아래쪽은 입구부수죠. 그래서 소를 타고 가서 말하다. 원래 뜻은 소를 제물로 바치겠다고 말한다는 뜻이라고 하는데 소를 타고 가서 알렸다, 말했다 이렇게 외우면 좋겠습니다. 그 옆에 길할 길자는 아까 맺을결 옆에 나왔었죠. 나중에 이 길할 길자와 고할 골자를 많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고할 고자는 어떻게 외운다? 소를 타고 갔습니다. 소를 타고 가서 알린다. 이렇게 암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고할고, 소 밑에 입구가 와서 고할고. 여덟 글자를 공부하느라고 힘들었는데요. 문제를 풀어보고 앞에 부분과 헷갈리는 글자와 혼동한 것을 단어 안에서 찾아보고 일, 이 단원만 모아놓은 사십팔 자 읽기가 있거든요. 거기에 가서 오늘 배운 글자를 여러 번 읽어봅니다. 갑가, 손객, 격식격, 볼견, 결단할결, 맺을결, 공경경, 고할고. 육 급에선 여섯 글자씩 하다 오 급에선 여덟 글자씩 하니까 좀 많았죠. 그래도 설명을 듣고 외워야 그게 머릿속에 많이 남아서 헷갈리지 않아요. 감사합니다.